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죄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죄, 죄와 죄인, 뭐 죄값, 어, 죄 이렇게 죄에 대해서 말을 많이 하죠. 그죠? 이 죄라고 하는 것이 바로 뭐냐? 간단합니다. 하나님 없이 살겠다고 하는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도움 없이 스스로 살겠다고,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 없고 살 수 있다고, 하나님의 사랑받지 않고도 살 수 있다고 하는 것, 이것이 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뺀 모든 것, 이것이 죄와 악입니다. 죄의 아비는 마귀입니다. 마귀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피조물인 천사인데, 천사 중에도 천사장인데, 그가 스스로 살겠다고 하나님의 질서에 도전하여 스스로 타락한 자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마귀의 본래 직분은 사단이었죠. 사단. 근데 이, 이 사단이라고 하는 말이 이루어지기 이전의 이름은 루시엘이었습니다. 엘로, 엘, 엘로힘. 루시라는 말은 아름다움, 광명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늘나라의 그 아름다움을 담당하던 하나님의 천사였는데 그가 하나님의 질서를 깨트리는 순간, 질서를 파괴한 자가 되는 순간 엘로힘을 잃어버리고 그래서 마왕이 된 겁니다. 이 마왕을 다른 말로 루시퍼라고 합니다. 마왕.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마왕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늘나라에 하나님의 질서를 깬 자가 있을 수 없으니까 이 세상에 쫓겨 내려온 겁니다. 이 세상에 쫓겨 내려와서 이제 심판 때까지 갇힌 상태로 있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 사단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사단이란 말은 하나님을 대적한 자, 이런 겁니다. 대적. 그러니까 사단이란 말은 우리 인간이 부르는 말이 아닙니다. 인간은 사단을 가리켜서 마귀라고 부르고 하나님은 마귀를 가리켜서 사단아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그 마귀라는 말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이간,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사단을 부를 때는 마귀야, 마귀를 대적하라. 그래서 성경을 기록한 자도 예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서, 그러니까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마귀를 가리켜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예수님은 마귀를 가리켜 마귀야 그러지 않습니다. 마귀가 예수님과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사이를 뭐 이간하는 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창조주가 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귀를 부르실 때 대적한 놈아, 이 반역자야, 이렇게 사단아 이렇게 부르고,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마귀를 향하여 사단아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호칭을 잘 불러야 합니다. 인간은 사단을 가리켜 뭐라고요? 마귀야, 나와 하나님, 나와 예수님 사이를 이간질하는 자야, 마귀야. 마귀는 이간이란 말이고, 예수님은 마귀를 향하여, 마귀는 예수님을 대적한 자니까 예수님은 마귀를 가리켜 사단아 이렇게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좀 이해가 되시, 그 쫄개가 이제 귀신입니다. 귀신은 더러운 영입니다. 더럽다. 세상에서 제일 더러운 게 뭐예요? 똥입니다. 똥. 그래서 이 똥 같은 귀신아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자, 여기서 첫사람 아담은 죄 없는 자로 하나님과 함께한 자였습니다. 맞죠? 아담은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영적인 공간에 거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했던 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으로 받아서 순종하면서 생명을 유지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는 자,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자가 아담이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살려주는, 주시는 자가 되고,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살 수 있는 사는 자, 그가 아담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담은 사는 자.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도 아담은 산영이 된 것 같고, 둘째 아담이신 예수는 살려주는 영이 되셨나니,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아담은 살려주는 분이 살려주셔야지만 살 수 있는 사는 영, 그가 아담이고, 예수님은 아담을 살려주시는 영이신 아담이 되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만 아담이 마귀에게 속아 불순종의 죄를 짓고 선악과를 따먹는 순간 아담의 뭐가 죽었어요? 이제까지 우린 아담의 영이 죽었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아담의 혼이 죽으니라. 아담의 혼이 죽었고 영은 타락한 것입니다. 이게 죄입니다. 뭐라고요? 아담의 혼이 죽었고, 뭐 때문에? 불순종 때문에 혼이 죽었고, 그리고 영은 타락한 겁니다. 우린 이제까지 죄 때문에 영이 죽었다 그러는데 영은 죽지 않습니다. 영은 항구적 존재이기 때문에 죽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마귀가 하늘나라에서 범죄했을 때 마귀의 영이 죽었다 그랬습니까? 뭐라고 그래요? 마귀가 타락했다고 그랬죠. 마, 마귀는 천사예요. 천사는 백 퍼센트 영입니다. 영이 타락했다. 이걸 원, 마귀의 원죄, 처음죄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죄인의 삶은 죄와 악이 가득한 삶입니다. 무엇을 해도 하나님의 관심 밖입니다. 왜냐하면 세상 임금인 마귀에게 속하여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죄는, 죄, 죄는 뭐라고요? 혼이 죽고 영이 타락한 상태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구원은 바로 뭐냐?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뭐가 살았어요? 혼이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타락한 영이 회복된 것, 이것을 우리가 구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예수를 믿어야지만 우리가 은혜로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예수를 믿어야지만 받는 선물인 것입니다. 죄로 인해서 혼이 죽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귀가 닫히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영이 살아나는데 영이 타락을 했고 영의 귀가 닫혔으니 영의 눈도 감겨서 하나님의 기이한 영적 세계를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알 수도 없습니다. 혼이 죽고 영이 타락하여 영의 귀와 눈이 닫혔으니 모든 것이 저주입니다. 모든 것이 악입니다. 그래서 죄인의 삶이란 뭐냐? 바로 저주받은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 거하면서 자기 육체 안에 영혼이 있다는 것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이 만물 속에 넘쳐나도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에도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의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다 알게 해주셨어도 이게 무감각해져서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구약의 죄는 불순종의 죄입니다. 혼이 죽고 영이 타락한 상태, 이것을 말하고, 신약의 죄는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혼이 살고 영이 회복되어 모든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지 않는 불신앙, 이 불신앙을 죄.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에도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도 신약의 죄가 바로 뭐냐? 죄에 대하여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죄에 대한 정리를 잘 하시고 예수 믿으면 모든 죄가 다 어, 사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이 보증해 주시면 이제 하나님의 의를 힘입어서 육체가 있는 동안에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과 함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승리하며 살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